팬텀을 찾아 강릉 통일공원으로 떠난 용희씨와 준혁씨.
준혁 피곤하면 자도 된다.
비록 강릉 대맛집은 정기 휴일이었고 팬텀을 찾아 떠나는 강릉 브이로그에 팬텀만 못 찍었지만 역대급 일출을 눈에 담았다. 오늘만은 제발 별탈 없는 하루가 되길 바라본다.
준혁 다
네.
화장실은?
갔다 왔습니다.
카메라 배터리는?
다 충전해놨습니다.
확실해?
네.
알았어.
준혁씨가 영 못 믿어온 용희씨.
오늘은 어디 가세요?
오늘은 제주도에 가려고 합니다. 가는 것도 좀 특별하게 가려고 어, 지금 정기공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게 뭔데요?
그러니까 뭐 군용 수송기를 타고 가는 건데 우리 또 준혁이가 수송기 한 번도 안 타봤다 그래가지고 한번 경험도 시켜주려고.
준혁씨가 수송기를 한 번도 안 타보긴 했지만
야, 너 뭐 떨고 그러는 거 아니지?
사실 용희씨도 처음이다.
자, 이제 탑승 시작하겠습니다.
짐을 잔뜩 들고 수송기에 오르는 둘. 씨엔 이삼오 수송기가 이륙을 준비하는데 어째 용희씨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다.
어, 괜찮아?
괜찮은 준혁씨와 안 괜찮은 용희씨. 드디어 제주도로 출발했고 처음 타본 수송기가 익숙해질 때쯤 제주도에 도착할 예정이다. 맑은 하늘의 제주도가 용희씨와 준혁씨를 반겨준다.
아, 준혁아 재밌었지? 너는 네. 진짜 나 때문에 재밌는 경험 한 거야.
네, 김대희님 괜찮으실 겁니다.
그럼 괜찮지?
조금 지리고만 용희씨.
참지 말고.
장거리 출장이 시작부터 쉽지 않은 모양이다.
젖은 바지를 붙잡고 도착한 제주 항공우주박물관. 오늘은 약복까지 갖춰 입고 에프포 팬텀에 대한 소개 영상을 찍어보려 하는데
응. 준혁아, 오늘 제발 좀 잘해줘.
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오케이.
저기 이미 세팅좀 다 해놨습니다.
이제 제법 프로다워진 준혁씨.
준혁아, 저거 에프포 아니야.
이제 제법 프로다워졌다는 건 취소다.
자, 여러분, 바로 이 뒷모습이 에프포 팬텀의 시그니처.
마음을 다잡고 시작해보는 촬영.
이 꼬리가 이렇게 사선으로 휘어져 있죠? 그래서 이거를 좀 본따가지고 우리 캐릭터도 만들고 그러는데 마치 꼬리 날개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죠? 이게 또 우리 팬텀이 우리나라 오랫동안 좀 지켜줬는데 이거 흉보시던 이거 빨리 해야 되는 이거, 어, 이거 살려야 되는데 말입니다. 이거 완전히 나가리 돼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 다음 코스로 가시죠. 저기 우리 선배님이 계시는데 저 선배님 한번 깨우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이쪽으로. 그래서 선배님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에 본 선배가 반가운 용희씨.
식사했어요? 네. 뭐라고 하시나요? 아, 임무 수행 중이시라고요? 네, 알겠습니다.
임무에 열중한 선배는 말이 없다.
아니 이거, 이거 북한에 이거 미국이 아니에요 이거? 이런 이거 잠깐 줘보세요 이거. 어.
촬영 중 감정을 숨기지 못하는데 이젠 진짜 오락가락하는 용희씨. 마지막 촬영이라 그런지 정신을 잃고 채통도 잃어버리는 용희씨.
컷. 오케이.
고생했어. 정리하고 밥 먹으러 가자.
어느새 정이 들어버린 팬텀을 만져보는 용희씨.
맛있긴 하네. 맛있긴 해.
제일 좋아하는 전투기가 에프포신가 봐요.
아닌데요? 그거는 실장님이고 저는 비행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사실 팬텀도 용희씨를 안 좋아한다. 고된 일과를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온 용희씨와 준혁씨. 준혁씨가 팬텀 퇴역 기념 홍보 티셔츠를 입고 왔다.
야, 티셔츠 예쁘네. 마음에 들어?
네. 근데 김대리님은 왜 이렇게 안 입으시고?
아유, 나는 사회에서 저기 군인처럼 보이는 거 딱 질색이야. 싫어해.
사회에서만큼은 민간인으로 보이고 싶은 용희씨.
송심원 필승! 잘 쓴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예.
아무래도 오래 해먹을 모양이다.
야, 진짜 팬텀이 퇴역을 하긴 하는구나. 너는, 너 여기 언제야?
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이죠.
야, 올 것 같지? 아.
영희 씨는 저녁이 언제신데요?
어이쿠, 어떡해. 아이고야, 어떡해. 면제랑은 겸상하기 싫어지는 용희씨다. 파주부터 강릉을 거쳐 이곳 제주까지 팬텀을 찾아다니며 동고동락한 용희씨와 준혁씨. 준혁씨는 촬영 능력을, 용희씨는 인내력을 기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 에프포 팬텀은 반세기가 넘도록 대한민국의 영공을 지켜온 대단한 전투기였다. 이제는 더 이상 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없고 우리의 기억 속에 자리하겠지만 혹시나 대한민국 이곳저곳에 남아있는 팬텀을 마주치게 된다면 그 팬텀의 지난 세월 속 함께했던 모든 공군인들의 노고와 수많은 땀방울, 그리고 그 찬란했던 순간들을 떠올려주길 바란다. 팬텀아, 그동안 정말 고생했어. 용희씨의 남은 군생활도 응원할게요.
야!
그래서 시선 너무 웃상이시네.
와, 예. 아, 웃긴 것 같게.
<laughs>
너무 많이 받고 약간 여기서 좋아요.